가면 되나? 오, 뭔가 좀 많이 밝다. 자, 이상현상을 발견하면 돌아가주세요 라고 하네요. 아저씨 잘 자고 있네요. 아저씨 뭐지, 탈모인가 얘들아? 머리 듬성듬성한데? 이거 바리깡으로 잘못 자른 거 아니야? 여기 왜 땜빵이 났냐? 아닌가? 아, 고양이다. 아, 고양이 귀여워. <laughs> 고양이 귀여워. 아, 귀 봐. 너무 귀여워. 원래 애들 없었지 않냐 얘들아?
こんにちは。
안녕?
何してるの？
그러게 나 뭐하고 있냐?
お兄さんもゲームをしに来たの？
너는 신칸센에 게임하러 오니?
ゲームのルールは知ってる？
혹시 게임이라는 게 신칸센 제로 말하는 거니?
ルールはとっても簡単だよ。変わったことがあったら戻る。簡単でしょ？
야, 너 이 새끼 사람이, 야, 너 시청자야? 이 새끼 저격이네 얘들아. 아, 저격 진짜 하지 말라니까 진짜. 해, 돌아가야지. <laughs> 분명히 6이겠죠? 아까 아저씨 그 앉아있던 아저씨인 것 같은데, 와, 개 큰데 얘들아? <laughs> 아저씨 머리가 많이 빛나요 아저씨. 아, 아니 뭔, 왜? 아니, 어? 얘들아 잠시만. 얘들아, 저기 저 껴가지고 못 움직. 야, 못 움직여. 야! 이 새끼 봐라. 아저씨 머리 탈모였어요. 아저씨 탈모, 탈모, 탈모. 그런 거는 누나 아니죠? 누나 여기서 오줌 싸시면 안 돼요. 누나. 누나 기본적인 매너는 지켜야죠. 오줌 싸시면 안 돼요 누나. 제발 그러지 마요. 나 야, 누나 아닌데? 누나? 뭐야? 아, 뭐야, 물 새고 있네. 어? 물 새고 있다고? 뭐야, 여기 수족관이었어 얘들아? 뭐야, 여기 바닥 큰일 났어 얘들아. 게임이 금방 끝나버릴 것 같아. 이러면 안 돼. 게임이 나 영상 찍은 지 지금 20분 안 됐거든요. 자, 이상현상 안 보이죠? 아, 이 아저씨 좀 마음에 안 드네 얘들아. 아, 야, 단추 한 개 분명히 안 풀려졌나 얘들아? 여기 뭐에 단추가 분명히 잠겨져 있었지 않냐 얘들아? 아, 여기 단추 이거 분명히 잠긴 것 같은데 얘들아? 아, 기억이 안 나네. 이거 잠긴 것 같은데 얘들아. 아, 틀렸네 이거. 틀렸네. 아씨. 에이, 설마 7번이겠어요? 아, 7번이네. 아, 난 몰랐네. 7번이네. 아저씨. <laughs> 미안해 아저씨. 제가 좀 잘못했어요. 그거 화내지 마요. 없죠? 이상현상.
뭘 두고 왔길래. 사람 아니야 이거? 이거 귀, 이거 뭐야 이거? 누나 일로 와봐요. 대체 뭘 들고 왔어요 누나? 씨 깜짝이야 미친. 아이, <laughs> 아이 미친놈아. 아, 야, 미간에 직원 꽂고 싶네 진짜. 아, 뭐야? 아씨, 먹을 게 있네요. 아, 야, 맛있겠다. 와, 역시. 야, 일본 하면 또 그거 아니겠냐. 또 이제 도시락 여행. 딱히 근데 내가 먹을 순 없네요. 아, 씨, 뭐야, 버튜버야 얘들아? 야, 이 버튜버야? 이게 그 유명한 그 버튜버인가? <laughs> 이거 뭔지 알아? 이거 좀보이드. 아니, 뭐지 이거? 아, 그래, 올리. 올리. 올리까지 있네요. 나였으면 가져간다고요? 뭔 소리야. 원래 좋은 사람인지 아니야? 나 너한테 한마디만요. 당신의 그 달콤한 목소리를 나에게 들려줘. 어머나, 그건 낼 수가 없네요. 그래요? 어? 그 누나가 그쪽 누나가 아닌데? 어! 뭐야 대체? 자, 끝일까요? 어? 뭐 딱히 뭔데? 뭐야? 어? 야, 소름 돋아 얘들아. 소름 돋아.
本日は新幹線をご利用いただき、誠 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인명사고 발생. 뭐야?
ただいま当列車におきまして、線路上での接触事故がありましたので、安全確認のため、しばらく停車いたします。
설마 아까 그 철푸덕거리는 게 사람이야?
運転再開におきましては、現在見通しが立っておりません。本日はお急ぎのところ、誠にご迷惑をおかけいたします。
이렇게
成功したんだね。
너무 빨리 끝나서 문제야.
もしかしてここが運転室になってるって思った？
응? 사실 더 있는 거야?
いい？今度はさっきと反対。変わったことがあったら進んで、
덜 끝났네 얘들아.
なかったら戻るんだよ。
뭐야? 덜 끝났구나.
3回間違えるとお化けが来るから気をつけてね。
응? 너 그걸 어떻게 하니 친구야? 이 새끼 미래에서 왔나?
僕はお兄さんを応援してるよ。
오, 이번에 좀 뭔가 다르다 얘들아. 오. 아이 뭐야. 아이, 야, 그래 금방 끝났어 해가지고 뭔가 있네. 누나. <laughs> 누나 블루 라이트 안경 껴야겠다. 야, 눈 다 베리겠어. 야, 너 블루 라이트 안경 껴야겠다. 나 눈 다 베리겠다. <laughs> 어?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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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아, 누나 왜 이렇게 힘세요? 누나 왜 이렇게 힘, 길, 누나 힘, 왜 이렇게 누나 힘 개세시네요. 내가 졌다. 어. 오씨, 터미네이터야? 야, 여기 터미네이터가 있는데 얘들아. <laughs> 안광에서 빛이 나요, 아저씨. 아저씨는 <laughs> 아! 여기서 정수리에 머리카락 없는 사람은 접어. <laughs> 어? 할아버지 입석이야? 할아버지도 탈모네요.
1、
네? 뭐라고요? 이치 한 거 보니까 한 번 했단 건 어? 언제부터 지하철이 비행할 수 있었지? 야, 구름까지 안에 들어왔네. 어? 구름이 아닌가? 일단 돌아갑시다. 근데 세 번 연속 틀리는 그런 사람이 있나? 나는 그런 사람 잘 못 보겠던데.
2、
왜? 아, 맞다. 아, 야, 잠시만. 여기 그거였지, 맞다. 이상현상이 있으면 앞으로 가라 했지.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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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이상현상 없죠? 갑시다, 그럼 뒤로. 이상현상이 없으면 뭐다? 뒤로 돌아가라. 이상현상이 있으면은 앞으로 직진해라. 그거였죠? 룰루랄라.
3、
에? 뭐가 있던 건데 왜 아무도 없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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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어줘! 문! 어? 에? 아! 아, 뭐야! 아, 뭐 별거 없네. 아, 괜히 쫄았네. 아, 이번에도 바뀐 게 없는데. 아, 이렇게 바뀐 거 없으면은 나 재미없어? 이렇게 바뀐 거 없으면은 나 재미없다? 자, 4번.
1。
3번. <laughs> 어이! 뭐야, 이거. 정글의 법칙이야? 어, 꼬마야, 여기서 뭐해?
ねえ、お兄さん。
어.
僕たち生きて帰れると思う？僕
오케이, 위로의 말을 건네보자. 어, 이 새끼 뭐 대답을 하네. 싸가지 새끼 진짜. 아, 어른이 말하는데 대답을 하네, 이 새끼야. 싸가지 새끼. 대답 강요요. 아이씨, 어른이 말하는데, 어? 빠딱빠딱 말해야지, 씨. 그게 어른 넘은 새끼가.
아니, 아, 맞다. 아, 직진해야지, 맞다.
있잖아.
아, 멍청한 새끼, 직진.
나는 개멍청이야.
아, 맞다. 이상한 상 나오면 직진해야지. 아, 이거 헷갈려가지고. 아, 나 진짜, 씨. 아, 그래, 나온나. 바짝 가자, 새끼야. 들어와! 딴딴딴딴. 나 왜 이렇게 느리냐, 얘들아? 뭐지, 왜 이렇게 느리지? 뭔가 올라온다, 얘들아, 바닥에. 야, 바닥이 점점 올라온. 내 키가 커지는 건가? 야, 내 키 커진 것 같아, 얘들아. 키가 점점 커진 것 같아, 얘들아. 오, 씨, 야. 키가 커가지고 이게 약간 좀 내려가는 느낌이다. 키가 너무 큰 나머지 죽어버렸다. 조용히 해. 엄청, 샴쌍둥이 뭐야 이거? 옆에 동생분 이름 뭐죠? 오른쪽에 동생분의 이름은 뭔가요? <laughs> 야, 샴쌍둥이 미쳤다. 자, 마지막 자, 이제 이거 하면 클리어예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또 클리어가 되는 건가요? 마무리는 또 아무것도 없네요. 근데 아까 혹시 몰라. 아까 손처럼 뭔가 떡하니 있을지도 몰라. 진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손처럼 아까 그 싸가지 없는 새끼 경호 형이요. 확실히 약간 김경원이 닮았는데. 아, 맞네. 김경원이 닮았네. 약간 김경원님.
1、
아! 야! 뭐? 왜? 아! 내가 어떻게. 나는야 꼼꼼한 남자. 오빠 오늘 뭐 달라진 거 없어? 라는 말에 전혀 당황하지 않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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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졌군 하면서 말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아주 멋있는 사람. 그게 바로 나지. 자, 갑시다. 오케이, 5번. 봐봐라니까. 나 세심하고 섬세한 그런 남자. 아, 씨발! 야! 우리 헤어져. 아씨, 싸가지 없는 새끼. 카트로 날 박아. 아씨. 야, 헤어져. 아씨, 너 같은 여자 안 만나. 아씨, 누나 또 아이라인 번졌어요. 아이, 누나 좀 창피하니까 거울 좀 봐요. 예, 아이라인 또 번졌어. 자, 오케이. 2, 2, 2, 2, 2, 2. 아, 아니야! 바뀐 거 없는데! 바뀐 거 없는데! 바뀐 거 없는데! 앞으로 어떡해!
1。
아! 아, 나 지금, 나 피곤해가지고, 나 너무 졸려가지고, 아, 나 지금 진짜, 나 지금 너무 졸려가지고 지금 정신이 지금 말이 아니네. 지나갈 때 옆에 왔다. 경호 형? 왜 그렇게 쳐다봐요? 무섭게. 경호 형? 경호 형? 아니죠? 아씨, 깜짝아, 이 미친놈. 경호 형. 뭔? 아, 나 진짜. 아, 나 경호 형. 아, 나 경호 형. 아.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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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미친 새끼 진짜. 홍익인간 새끼야. 씨. 아, 나 홍익인간 새끼야. 아, 나 홍익인간 같은 새끼 진짜. 뭐야? 이번에 알려주지도 않네. 그냥 초록 색깔만 나오고. 자, 앞에 지나가면 나옵니다. 자, 3. 아, 씨, 깜짝아.
그럴 줄 알았지. 할 일 없던.
개 같은 새끼. 아, 나 화나 진짜. 아, <laughs> 나 진짜. 아, 아, 두 번 놀라 진짜. 아씨. 아, 진짜 누나, 어? 누나, 진짜 누나 꼭 성공해 진짜 누나, 어? 꼭 성공해서, 어? 아이라인 꼭 바꿔 알았지 누나? 어. 꼭 바꿔야 돼 누나 아이라인. 꼭 성공해야 돼 알았지? 자, 1번. 아, 드디어 왔다. 야, 다시 왔다 얘들아. 아이씨. 경호 형님 그 쌍둥이 진짜. 아, 자, 오케이 마지막. 자, 이제 끝내자. 난 끝낼 수 있어. 이제 끝냅시다. 오케이. 많이 봤잖아 이제. 영상감 많이 나왔다. 분량 많이 나왔어. 이제 깹시다 깹시다. 자, 없죠? 자, 없습니다 진짜. 갈 거예요. 나 집에 간다. 큰일 날 뻔했다. 오케이. 좋아요. 에, 뭐지? 열차를 열차를 멈춘 게 이제 엔딩인갑다. 그럼 그 꼬마아이는? 어? 열리네 이게 또. 괜찮겠죠? 어. 저기요, 저기요, 잠시만요!
그럴 줄 알았지.
야! 문 열어줘!
할 일 없던 바람.
안 돼! 문 열어! 아, 나 호기심, 진짜. 아, 나 호기심. 아, 나의 호기심, 진짜.
なるほど。
뭐야.
この列車は止まることはなくって、ループしていたんですね。
목소리 개 이쁘네요.
ループする列車、アニメか何かで見た気がする。あ、思い出しました。
슈타인즈 게이트!
なんかの番組で。
선택지가 두 개 있는데, 얘들아. 일단, 알겠습니다. 봅시다.
一緒に頑張りましょう。急ぎましょう。またこの列車が動き出してしまう前に。
야, 나 뭐라 했지, 얘들아? 어?
있잖아. 나는 개멍청이.
나 뭐라 아, 다시 가야 돼. 아, 나 귀찮. 아! 아, 갑시다.
뭐야, 에러 끝이야? 어? 자, 우리 나오키 군 찾으러 갑시다. 나오키 어디 있어? 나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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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미노 나마에와. 어? 나오키. 어? 왜 피가 있어? 아니지, 나오키 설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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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오씨, 뭐야? 아! 아, 씨, 깜짝아! 아, 미친! 아! 싹바, 이거, 야, 잠시만. 아이. 야! 미친놈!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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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제 진엔딩인가? 어? 열차 이동하고 있는데? 난 이제 기장으로서 취업하는 건가요? 어, 열차 이제 끝. 아, 왔네. 정류장에 왔네. 어, 동생이다.
お 兄さん来たんだね。
밖에 있었는데?
待ってたよ。
이 새끼 먼저 나왔었어, 얘들아.
お姉ちゃん、起きたんだね。
直樹、無事でよかった。
お兄さん、僕はもう大丈夫だよ。そうだ、お兄さんも一緒に来る？
아니, 괜찮아. 고마워.
そうですね。
뭐야?
来ない方がいいと思います。
왜?
なんだか私たちに何が起こったか分かった気がします。
설마 진짜 4, 5 세계인 거야?
心配しないでください。私たちは大丈夫です。それより、もう私たちは行きますね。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さようなら。
야, 진짜 4, 5 세계.
気がつきましたか？
여기 어디죠?
あなたは床に倒れていたんですよ。目が覚めてよかったです。
에, 뭐라고요?
でもお医者様が乗っていたんですよ。
한국말 해줄래요? 한국말 해줄래요?
軽い静脈血栓塞栓症でした。
뭐라는 거야?
いわゆるエコノミー症候群ですね。
뭐야, 외국인이었어, 진짜로?
体を横にして足を上げることで良くなったようです。
本当に良かったですね。列車が止まっているせいで救急車を呼ぶこともできなくて、最悪の場合も考えられたんですよ。数分前に起きた人身事故です。
아, 아까 처음에 난 사고가 그 남매였던 거구나. 아,
その事故でこの列車はしばらく止まっているんです。
失礼します。業務連絡です。事故には若い女性と少年が巻き込まれていることが確認されました。
맞네, 맞네. 아니, 그럼 그 새끼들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들게 찾은 거야? 뭐야, 개빡치네. 엔딩 두 번째. 자, 진 엔딩인 것 같아요. 오케이. 자, 뭐 아무튼 오늘 해본 게임 신칸센0 재밌게 플레이해봤고요. 나름 그래도 재밌겠다. 그래도.